자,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지금 제 뒤에 배경화면 보이시죠? 이것은 TV조선의 뉴스9의 미스터트롯의 진선미, 임영웅, 영탁, 이찬원이 출연한 모습입니다. 제가 이 화면을 배경으로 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자, 이들 진선미는 TV조선이 기획한 미스터트롯에 출연해서 1, 2, 3위를 함으로 인해서 지금 엄청난 스타 가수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 이들이 TV조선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진선미가 자, TV조선 뉴스9에 출연함으로 인해서 자, 뉴스9의 시청률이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뛰었냐면요, 시청률이 8.6% 돼 있는데요. 요게 이제 지난 16일의 시청률이에요. 뉴스9에 15일의 시청률이 얼마였냐면 5.4%였습니다. 말하자면 3.2%포인트가 뛴 거예요. 그래서 <laughs> 지금 자, TV조선의 미스터트롯이 이들 3명의 스타 가수를 키웠는데 이제 이들이 TV조선의 자, 뉴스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 보답을 하는 거죠. 이제 이들이 출연하면 뉴스건 뭐 예능이건 어느 프로그램이든 지금 시청률이 엄청나게 높아질 가능성이 있어서 이들은 이제 각종 다른 채널, 다른 방송국에서도 지금 출연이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이들의 인기를 증명해 주는 거예요. 자, 이들이 뉴스9에 출연을 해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임영웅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이 자, 미스터트롯의 진이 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뉴스룸에 출연할 줄은 더더욱 생각 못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이 연예인들이 물론 뭐 요즘은 연예인들도 뉴스룸에 나오는 경우가 왕왕 있었는데 이렇게 세 명이 동시에 나와서 시청률을 3.2%포인트나 이렇게 올렸어요. 이 시청률 8.6%는 뉴스9이 2017년 그 신설된 이후에 최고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시간대에 뉴스 말고 다른 동시간대 시청률보다도 최고 높은 시청률을 보였다고 그래요. 뉴스9이. 그러니 뭐 지금은 이들 세 명이 진선미가 TV조선을 키우고 있는 거예요.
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영탁도 여기 뉴스룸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죠. 정말 떨린다. 노래 부를 때 무대 위에 수많은 관객들을 모시고 할 때도 그렇게 떨리지 않는데 뉴스룸에 나오니까 굉장히 떨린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자, 이찬원도 그랬습니다. 자, 자기가 무대에 선 적은 있지만 이렇게 뉴스룸에 나온 거 처음이라 가문의 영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들이 이제 뉴스룸 나온 것도 드문 현상인데 이들이 나옴으로 인해서 자, 시청률이 8.6%로 전날 비해서 3.2%나 올랐어요. 이게 지금 이들의 인기의 현주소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날 뉴스9의 비지상파 시청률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비지상파 시청률 2위를 차지한 TVN의 월화 드라마 방법 10일에는 4.8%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뉴스가 드라마를 훨씬 뛰어넘은 거예요. 거기에 4.8%밖에 안 되는데 지금 뉴스9은 8.6%를 찍었기 때문에, 야, 이들의 인기가 뉴스의 시청률까지도 올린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뉴스 초미에 한 게 아니고 말미함으로 인해서 자, 이 팬들이 이 뉴스를 보게 된 거죠. <laughs> 말하자면은 이들을 보기 위해서 이 뉴스를 본 거예요. 그러니 뭐 다른 방송국에서도 이들을 초청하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출연 요청이 지금 쇄도하고 있다는데 이들은 지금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이죠. 자, 뉴스 시청률도 이렇게 올렸으니 뭐 예능이나 다른 프로그램 뭐 초청을 하게 되면 시청률, 자, 시청률 보장, 자, 시청률 대박 가수들입니다. 이렇게 이들이 자, 출연만 하면 시청률이 높아져서 제가 오늘 자, 이 화면, 배경 화면을 놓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이들은 자, 미스터트롯의 진선미는 시청률 보장입니다. 이들만 나오면 시청률은 대박이 납니다. 그래서 시청률 대박을 내는 자, 스타 가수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무리를 하면요. 자, 미스터트롯, TV조선의 미스터트롯이 이들 3명을 스타 가수로 띄웠고요. 이제 이들이 보답하는 차원에서 TV조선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TV조선의 뉴스9에 출연하니까 무려 자, 3.2%의 시청률을 올려서 8.6%를 찍었다는, 동시간대에 최고의 시청률을 찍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